네, 이번 영상에서는 어, 게임에 대한 간단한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 기획, 기획 단계에서 굉장히 해야 할 일이 많죠. 뭐 장르부터 결정하고 스토리도 정하고 음, 전투 방식이나 아이템이나 레벨 디자인이나 뭐 할 게 되게 많습니다. 근데 어, 우린 지금 기획서를 작성해서 누군가에게 제출할 게 아니라 어, 혼자 시작하는 정도로 할 것이기 때문에 어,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고, 뭐 여기서는 간단하게 게임 제목하고 장르하고 대략적인 스토리하고 어, 뭐 그 정도로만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게임 장르나 스토리나 뭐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어, 게임 제목은 이렇게 이렇게 비워두고 어, 만들려는 게임의 장르부터 쓰도록 하죠. 장르는 어, 제가 만들려는 게임은 알피지입니다. 알피지. 네. 알피지에도 근데 여러 종류가 있, 죠. 뭐 액션 알피지라든가 어, 뭐 시뮬레이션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어, 만들고자 하는 게임은 turn based 알피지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턴제 알피지. 왜냐하면 알피지 엠브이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전투가 어, 턴제 방식의 전투이기 때문에 저는 턴제 방식으로 알피지, 턴제 알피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 여기 턴제에서도 side view냐 front view냐에 따라서 뭐 달라지는데 어, 그거에 대한 결정은 실제로 이제 전투 게임을 만들면서 어, 그때 추후에 정해보도록 하고요. 어, 뭐 한 가지 더 쓰자면 툴은 개발 툴이죠. RPG Maker 엠브이가 되겠고요. 어, 이제 대략적인 스토리를 적어보면 어, 스토리를 적어보면 제가 생, 일단 어, 간단하게 생각해둔 스토리가 있는데 어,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한 왕국에 살던 소년이 제국의 침략으로 전쟁 포로가 되었다. 이 소년은 검투장의 노예가 되는데 그래서 여러 괴물들과 싸우면서 검투사로 성장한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검투장의 노예에서 해방되기 위해서는 검투장 지하 깊숙한 곳에 있다는 제국의 보물을 가져와야 한다는 것이다.
어, 제국의 보물이 지하 깊숙이 어, 있다는 그런 전설들이 있는 거죠. 이 세계에서. 때문에 이제 청년이 된 소년은 노예에서 해방되기 위해 제, 제국의 보물을 찾기로 결심한다. 결국 지하 깊숙한 곳에서 제국의 보물을 찾아온 청년. 대가로 노예에서 해방된다. 그렇지만 자유를 만끽하기도 전에 제국 병사에 의해 다시 잡히는데, 어, 제국의 보물이라고 전해졌던 것이 사실은 마왕의 영혼석이었고, 지하에서 나오면서 봉인이 풀려 마왕이 부활. 제국의 황제가 청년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우고 마왕 퇴치를 명한다. 결국 마왕까지 퇴치에 성공한 청년은 세계를 구한 영웅이 된다. 라고 어, 스토리를 짜봤습니다. 어, 아주 대략적인데요. 음, 여기서 이 스토리를 봐서 어, 스토리라는 게 어, 롤플레잉 게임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롤플레잉 게임, 게임이라는 게 어, 게임의 자신이 게임의 주인공이 된 듯한 어, 그 역할에 이입을 해서 게임을 즐기는 것을 말하는데, 그러려면 굉장히 스토리가 중요하죠. 앞뒤 전개에서 뭔가 납득이 되지 않는다, 플레이어가 납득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어, 게임에 대한 몰입도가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 재미없는 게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대략적인 스토리를 써봤는데, 이제 게임을 직접 만들면서 뭐 검투장의 노예가 되는, 노예가 돼서 뭐 성장하는 과정이라든가 이런 전설들이 있다는 건, 있다는 거, 뭐 그런 것들, 세, 세세한 스토리들을 이제 좀 조금씩 이거보다는 치밀하게 어, 구성을 해야 되겠죠. 어, 아주 대략적인 스토리지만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어, 주인공은 일단 검투사니까 정기적으로 괴물과 싸워야만 해요. 어, 물론 그 괴물들은 이제 점점 더 강해지겠죠. 어, 더 강한 괴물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주인공은 음, 보물을 찾기로 결심한 후부터 이제 지하로 내려가는데, 지하에서 수련을 쌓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하에서 나올 때 나와가지고 뭐 괴물들이랑 싸우는데, 그때 충분히 강해지지 못했다면 괴물한테 패하고 게임 오버가 되는 그런 시스템, 시스템의 일면을 조금 엿볼 수 있죠. 이 스토리에서.
어, 이런 뭐 이제 말하자면 이런 게 게임 시스템이고 게임의 흐름인데, 음, 그런 거를 일일이 적, 적을 필요가 있지, 있는 것 같진 않고 여기까지만 하- 어, 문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장르도 정했고 스토리도 대략 나왔는데 게임 제목을 한번 정해보면 저는 이제 노예였던 주인공이 마왕까지 퇴치하고 영웅이 되니까 그냥 단순하게 노예 히어로라고 어, 정하, <laughs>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일단 가제니까 어, 나중에 충분히 바뀔 수 있는 부분이니까 부담 없이 정해놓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음, 기획하는 단계였습니다.